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어제 반즈도 그렇고 오늘 윌커슨도 K 더위에 고전을 하면서 일 회부터 힘들었다. 사직 예수가 던졌다고 하기에는 믿기 힘든 볼넷, 안타, 볼넷으로 무사주자 만루가 되었다. 하지만 휘플, 삼진, 삼땅으로 일 점만 주는 선에서 싸게 잘 막았다. 하마터면 초반부터 경기가 넘어갈 뻔했다. 일주일 만에 선발로 복귀한 마황이 삼루타를 때렸고 고승민의 동점 적시타가 나오면서 오늘도 뭔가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될 것만 같았다. 이 회 초 이진영이 일 타점 역전 적시타, 권광민이 투런포를 때렸고 삼 회 초에도 장진혁이 일 타점 적시타, 그리고 보는 사람 억장 와르르 멘션 해버리는 유격수 좌익수의 행복 수비가 나오면서 진짜 가을 야구가 끝나는 것만 같았다. 상대 선발 투수도 와이스였기 때문에 칠 회까지 고통받다가 팔 회 고라니 구 회 주현상한테 막히면서 무난하게 지는 그림이었고 사 회 말 선두타자 손호영이가 초구딱 하면서 로뽕이들 등 돌리게 만들었다. 하지만 그 순간 어디선가 빛이 나기 시작했고 그 빛은 꺼질 생각을 하지 않았다. 여덟 타자 연속 출루였고 심지어 칠 안타 일 볼넷이었다. 진짜 로파민 마구마구 터지는 순간이었다. 하지만 팬들이 응원하다 쓰러질까봐 걱정이 됐던 손호영이가 또 초구딱으로 팬들을 진정시켰다. 근데 한 이닝에 한 선수가 초구 뜬공으로 두 번 아웃당하는 경우도 있었냐? 아무튼 일곱 점이나 내면서 역전도 했는데 뭔가 삼 루 주자 고승민까지 들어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다. 근데 레이예스가 홈런을 때리면서 본인도 같이 홈에 들어와 버렸다. 오늘 사직 예수와 대전 예수에 누가 진짜 예수인가 결정짓는 매치였는데 레이예수라는 새로운 예수가 등장하면서 사직과 대전 예수 둘 다 예수 호소인으로 만들어버렸다. 초반에 완전히 흐름이 넘어가 버렸고 심지어 상대 투수는 에이스 투수였는데 이걸 역전을 넘어서 경기에 쐐기를 박아버리다니 진짜 야구는 알다가도 모르겠다. 주중 두 번째 등판이자 낮 경기이고 초반부터 대량 실점을 하면서 힘든 경기였지만 끝내 육 이닝을 먹어주는 프로 이닝 먹방러 윌커슨이었다. 하지만 어둠의 한국 시리즈이기 때문에 넉 점 차도 불안했고 오 회 말 윤동희의 도루 실패와 육 회 말 손호영의 병살, 칠 회 초 나균안의 등판과 노진혁의 실책이 역전패 당하는 복선이 될까봐 두려웠는데 야래야래 못 말리는 롯끼룩시 칠 회 말 선두타자 레이예스의 안타 시작으로 라이더 이 호의 이 루 배달 성공, 전트란의 낡지 않은 눈으로 만든 볼넷, 낫짱의 우익수 아빌루타, 우리 동희의 이 타점 적시타, 노검사의 일 타점 영장 발부, 대타 후니햄의 야구장 마실, 마왕의 볼넷, 토가스의 이 타점 적시타, 또 또 또 초구딱 했지만 이번에는 고급 야구로 한 점 더하는 까방권 몇 장 안 남은 우리 복동이 손호영이었다. 여섯 점이나 추가하면서 오늘 두 번째 빅이닝이었다.
하지만 칠 회 말 도중에 윤동희의 타구에 투수 한승혁이 머리를 맞아버렸다. 모자가 벗겨질 정도로 충격이 컸는데 제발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란다. 아홉 점 차이인데 계속 구승민이 던지길래 진짜 투수 운용 못같이 하네 라고 생각했는데 구 회 초 김광현이 투아웃 잘 잡고 이실점 하는 모습 보고 그냥 우리 팀 불펜이 못 같은 거였다. 결국 롯데가 승리하면서 여덟 개 구단 팬들뿐만 아니라 본인 팀 팬들도 어둠의 한국 시리즈 땡신들의 지랄 맞은 경기라고 온갖 조롱은 조롱대로 받고 온 동네 커뮤니티에서 손가락질 당했지만 결국에는 위닝 시리즈로 증명하는 최강 탑대 자이언츠였다. 근데 sweep 챙겨야 본전이고 위닝은 서로 망하는 결과인데.
아니 끼룩이 형씨 이발 형티야?
응, 나티야. 그럼 오늘의 한마디. 최근 삼 주 동안 우리만 쉬지 못하고 전국 노래자랑급 동선으로 주 육 일 경기를 하느라 고생 많았다. 남은 열한 경기 중 에스에스지는 없고 두산, 케이티 한 경기씩 있어서 우리가 전승을 해도 자력 진출은 힘들어 보인다. 그래도 진인사대 천명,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서 하늘의 뜻을 기다려보자.